다음은 더불어민주당 홍익표 원내대표님의 추모사를 듣겠습니다.
이 자리에 <clears throat> 제가 서는데도 굉장히 마음이 무거운데 이 자리에 오신 유가족 분들께서는 너무 이태원 참사가 발생한 지 오늘로 일 년하고 하루가 지났습니다. 유가족들과 생존자들께서 보낸 지난 일 년, 말로 다 할 수 없는 그 참혹하고 아픈 시간에 뭐라 위로의 말씀을 드려야 할지, 어떤 말씀을 드려도 위로가 될지 모르겠습니다. 일 년이 지났지만 희생자와 유가족, 생존자와 우리 국민은 그날 이태원 골목 그 자리에서 한 발자국도 나아가지 못하고 있습니다. 백오십구 분의 소중한 생명을 잃고 그리고 그 이후 삶이 무너진 유가족분들께서는 오늘도 거리에 계십니다. 자식의 사망진단서에 사망일시는 추정, 장소는 노상, 사인은 불상으로 돼 있는데 어느 부모가 사인도 장소도 알지 못하고 자식을 떠나보내느냐 한, 한 유가족분의 절규가 지금도 생생합니다. 책임 있는 정치인의 한 사람으로 정말 사죄드립니다. 일 년을 꼬박 기다리고도 또 기다리게 하게 돼서 죄송합니다. 슬픔 속에서 진실을 찾고 이 같은 비극이 되풀이되지 않도록 온 힘을 다해 여기까지 오신 유가족과 생존자 덕분에 이태원 특별법이 발의되고 신속지정 안건으로 처리할 수 있었습니다. 이제 더는 유가족분들을 그리고 생존자들을 기다리게 해서는 안 됩니다. 지금도 너무 많이 늦었습니다. 이제는 국회가 나서야 할 때입니다. 아픔이 있는 곳이 세상의 중심입니다. 애달프고 비통한 분들에게 위로하는 것이 정치입니다. 사람 도리도 못하는 정치가 어느 누구를 위로할 수 있겠습니까? 모든 사람을 위한 연민, 정의의 직무를 짜는 것이 정치라고 생각합니다. 정치가 정치답지 않을 때 그 피해는 오롯이 가장 비통하고 약한 국민들의 몫이 됩니다. 존경하는 국회의장님, 그리고 윤재옥 국민의힘 원내대표님, 배진교 대표님, 또 용혜인 대표님, 진보당 우리 대표님 다 이 자리에 함께 계십니다. 이태원 참사 특별법 합의 처리 우리가 함께 손을 모았으면 좋겠습니다. 감추고 속이는 무책임하고 비정한 정치는 이제 끝내야 될 것 같습니다. 진정한 애도는 참사의 진실을 밝히는 것입니다. 모두에게 언제고 일어날 수 있는 참사를 다 함께 기억하고 반성할 때 진정한 의미의 진상규명은 비로소 시작될 수 있습니다. 상처와 고통은 그대로인데 시간이 지나 모두의 기억 속에서 이태원 참사가 잊히는 건 아니, 아닌지 유가족과 생존자들은 벌써 우려하고 계십니다. 그러나 아이들을 지키지 못했다는 죄책감은 머리가 아니라 우리 가슴 속에서 기억하고 있습니다. 언제나 유가족과 생존자들의 기억과 연대하겠습니다. 다시 날이 추워집니다. 생존자와 유가족분들은 이제 또 거리로 나설 것입니다. 올겨울은 가족들이 계신 집에서 보내실 수 있도록 진상규명과 책임자 처벌을 위한 노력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. 다시 한번 희생되신 분들의 명복을 빌고 유가족분들에게, 유가족분들에게 위로의 말씀을 드립니다. 고맙습니다.